천칠백육십이 년 윤오월 십삼 일, 조선 왕조가 시작된 이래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창덕궁 뜰 안에 쌀을 보관하는 평범한 나무 궤짝 하나가 놓였습니다. 그 안에는 한 사람이 갇혀 있었습니다. 조선의 왕세자가 말입니다. 왕의 명령으로 아버지의 손으로 아들이 뒤주에 갇혔습니다. 그렇게 팔 일이 지났습니다. 한여름 무더위 속에서 물 한 모금, 밥 한 술 먹지 못한 채 조선의 왕세자는 뒤주 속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스물여덟 살. 한창 나이의 젊은 세자가 왜 이런 참혹한 죽음을 맞아야 했을까요? 역사는 그를 광인이라 기록했습니다. 궁녀들을 죽이고 폭력을 일삼던 미친 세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거해야 했던 왕실의 비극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사도세자는 정말 미쳐서 죽은 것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미쳐가도록 몰린 것은 아닐까요? 궁중비사 인생극장 열한 번째 이야기, 사도세자와 노론의 음모. 지금부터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영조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조선 제이십일 대 왕 영조. 오십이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왕좌에 앉아 있었던 그는 평생 하나의 콤플렉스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궁녀였습니다. 무수리 출신 최씨. 왕실의 가장 낮은 신분에서 왕자를 낳았지만 정식 후궁의 지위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영조는 알고 있었습니다. 양반들이 자신을 뒤에서 뭐라 부르는지. 천한 핏줄. 무수리 자식이 어찌 왕이 되었는가. 여기에 더해 영조는 평생 또 하나의 의혹에 시달렸습니다. 바로 형님인 경종을 독살했다는 의혹. 실제로 그가 경종을 죽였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노론 세력이 영조를 왕위에 올리기 위해 경종을 제거했다는 소문은 끊이질 않았습니다. 영조는 이 의혹을 평생 부정했지만 그럴수록 의심은 더 커졌습니다. 영조는 신하들 앞에서 여러 번 울었습니다. 과인이 형님을 죽였다고들 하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하지만 아무리 부정해도 소문은 창경궁의 어두운 복도를 따라 끊임없이 속삭였습니다. 이 트라우마는 영조를 평생 괴롭혔고 그의 성격을 극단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완벽주의자이면서 동시에 피해망상에 사로잡힌 왕. 그것이 바로 영조였습니다. 이런 콤플렉스를 가진 영조에게 아들 사도세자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천칠백삼십오 년 영조 십일 년 영조는 마침내 적통 아들을 얻습니다. 사도세자. 왕비 정성왕후가 낳은 정통성 있는 왕세자. 영조는 이 아들에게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자신의 콤플렉스를 씻어줄 완벽한 후계자. 누구도 흠잡을 수 없는 성군이 될 왕세자. 하지만 그 기대는 너무 컸습니다. 아니, 애초에 한 인간이 감당하기에는 불가능한 무게였습니다. 영조는 세자가 조금만 실수해도 호되게 질책했습니다. 어느 날 세자가 글을 읽다 한 글자를 잘못 읽었습니다. 영조는 그 자리에서 벼락같이 소리쳤습니다. 내가 왕세자인 줄 아느냐? 저런 글씨로 어찌 나라를 다스린단 말이냐? 죄송합니다, 아바마마. 다시 쓰겠습니다. 세자의 목소리는 항상 떨렸습니다. 아버지 앞에서 그는 늘 위축된 아이일 뿐이었습니다. 또 어느 날 세자가 신하들 앞에서 의견을 제대로 말하지 못했습니다. 영조는 세자를 불러 세웠습니다. 너는 왜 그리 소심하냐? 왕이 될 자가 그렇게 우물쭈물해서야 되겠느냐? 세자는 고개를 숙인 채 눈물만 흘렸습니다. 무엇을 해도 아버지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완벽하면 당연한 것이라 했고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부끄러운 것이라 했습니다. 급기야 영조는 세자가 겨우 열 살이었을 때 대리청정을 시켰습니다. 열 살짜리 아이에게 나라를 맡긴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열 살 아이가 수십 명의 노회한 신하들 앞에서 국사를 처리해야 하는 상황을, 실수할 때마다 아버지의 질책이 기다리고 신하들의 차가운 시선이 칼날처럼 꽂히는 그 자리를, 세자는 점점 위축되어 갔습니다. 아버지가 두려웠고 신하들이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미워졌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버지를 만족시킬 수 없었고 아무리 애써도 완벽해질 수 없었습니다. 혜경궁 홍씨는 한중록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세자께서는 늘 불안해하셨습니다. 아바마마를 뵐 때마다 온몸이 떨리셨고 밤에는 악몽에 시달리셨습니다. 어린 세자의 마음속에 무언가가 서서히 부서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존감이었을까요? 아니면 정신의 균형이었을까요? 아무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아니, 알아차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도세자의 비극은 단순히 아버지와의 갈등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는 훨씬 더 무서운 세력이 있었습니다. 마치 거미줄처럼 궁궐 전체를 장악하고 있던 그들. 바로 노론입니다. 십팔 세기 조선의 실질적 지배 세력. 영조를 왕위에 올린 공신들. 노론의 핵심 인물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김상로. 영조 초기부터 정권을 장악한 노론의 거두. 그는 영조의 가장 가까운 측근이었습니다.
홍봉한, 사도세자의 장인이자 혜경궁 홍씨의 아버지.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자신의 사위를 제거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홍인한, 홍봉한의 동생으로 세자를 가장 노골적으로 공격했던 인물입니다. 이들은 영조 정권의 핵심이었고 그렇기에 다음 왕도 자신들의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권력이란 그런 것입니다. 한번 잡으면 절대 놓지 않으려 하는 것. 그것이 그들의 생존 본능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도세자가 노론의 통제를 벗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세자는 젊은 피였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노인들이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것이 답답했습니다. 그들의 고루한 사고방식이, 권력 독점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세자는 새로운 시대를 꿈꿨습니다. 더 많은 인재를 등용하고 더 공정한 정치를 펼치고 싶었습니다. 신분에 관계없이 능력 있는 사람을 쓰고 싶었습니다. 서울 출신이라도 중인 출신이라도 실력만 있다면 중용하고 싶었습니다. 이것은 노론의 철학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이었습니다. 노론은 가문과 혈통을 중시했습니다. 대대로 고위직을 독점해온 명문가들. 그들에게 세자의 생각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협하는 위험한 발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자는 소론 계열 인사들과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소론은 노론의 정적이었습니다. 경종 시절 권력을 잡았다가 영조가 즉위하면서 몰락한 세력. 오랫동안 권력에서 밀려나 있던 그들은 변화를 원했고 젊은 세자의 생각과 맞아떨어졌습니다. 세자는 소론 출신 학자들과 교류했습니다. 그들의 책을 읽고 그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때로는 몰래 만나 나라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노론이 이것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궁궐의 벽에는 귀가 있고 복도에는 눈이 있으니까요. 김상노는 다른 노론 대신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밤이 깊은 시각, 그들은 은밀한 장소에서 모였습니다. 세자가 소론과 내통하고 있소. 이것은 우리에게 재앙이요. 세자가 왕위에 오르면 우리는 모두 숙청당할 것이요. 경종 때를 기억하시오. 지금 손을 쓰지 않으면 늦소. 우리 가문이, 우리 자손이 모두 멸족당할 것이요. 이것은 노론에게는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만약 사도세자가 왕이 되면 소론이 득세하고 노론은 몰락할 것이 뻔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권력과 부, 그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심하면 역적으로 몰려 멸문지화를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론은 결정했습니다. 사도세자는 위험하다. 제거해야 한다. 하지만 왕세자를 어떻게 제거합니까? 직접 손을 쓸 수는 없습니다.
역모로 몰린다면 노론 전체가 멸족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더욱 교묘했습니다. 영조와 사도세자 사이를 갈라놓는 것, 왕이 직접 아들을 제거하도록 만드는 것, 칼을 쓰지 않고 사람을 죽이는 방법. 그것이 바로 그들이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노론의 작전은 체계적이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 세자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 만들기. 노론 신하들은 영조를 만날 때마다 세자의 문제점을 보고했습니다. 전하, 세자께서 요즘 정무를 소홀히 하십니다. 세자께서 궁궐을 나가 백성들과 어울린다 하옵니다. 채통에 맞지 않사옵니다. 세자께서 소론 역적들과 가까이 하신다는 소문이 있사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것들이었습니다. 옷차림이 단정하지 않다. 신하들에게 예의가 부족하다. 공부에 집중하지 않는다. 궁궐 규칙을 무시한다. 하지만 이런 보고가 매일, 매주, 매달 계속되자 영조의 마음속에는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이 작은 말들이 쌓여 큰 의심이 되었습니다. 정말 내 아들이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두 번째 단계, 세자의 행동을 과장하고 왜곡하기. 노론은 세자의 이상 행동을 조직적으로 부풀렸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사도세자가 옷에 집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옷을 하루에 수십 번씩 갈아입고 조금이라도 주름이 지면 찢어버렸다고 합니다. 이것이 사실일까요? 아니면 과장된 것일까요? 혜경궁 홍씨가 쓴 한중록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세자께서는 옷을 좋아하셨으나 그것이 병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아바마마께서 꾸짖으실까 두려워 완벽해지려 애쓰셨습니다. 보이십니까? 세자의 강박은 아버지에 대한 두려움에서 온 것이었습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 조금이라도 흠이 있으면 질책당할 것이라는 공포, 그것이 세자를 옷에 집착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노론은 이것을 이렇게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전하, 세자께서 정신이 온전치 못하십니다. 하루 종일 옷만 갈아입고 제정신이 아니십니다. 세자가 무예를 연습하면 칼을 휘두르며 사람을 해치려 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세자가 밤에 궁궐 밖을 나가면 궁녀들을 죽이고 시체를 숨기러 간다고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여기서 잠깐 실제 기록을 보겠습니다. 영조실록에는 사도세자가 궁녀 수십 명을 죽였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습니까? 궁궐에서 궁녀가 죽었는데 그 시체는 어디로 갔을까요? 수십 명이 사라졌는데 어떻게 아무도 몰랐을까요? 가족들은, 동료 궁녀들은 장례는 어떻게 치렀습니까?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세자가 실제로 폭력을 행사했을 수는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압박감 속에서 감정을 조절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규모와 빈도는 분명히 과장되었다고. 어쩌면 한두 명의 사건이 수십 명으로 부풀려졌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 세자를 완전히 고립시키기. 노론은 세자 주변에 충직한 신하들을 하나둘씩 제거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부분이었습니다. 세자를 지지하는 신하가 있으면 그는 곧바로 역적으로 몰렸습니다. 세자를 부추겨 역모를 꾸미려 한다는 누명을 씌웠습니다. 세자의 스승이었던 이광좌. 그는 세자를 진심으로 아끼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노론은 그를 세자에게 불온한 사상을 가르친다며 공격했습니다. 결국 그는 파직당하고 유배를 갔습니다. 세자는 자신의 스승이 끌려가는 것을 보며 눈물을 흘렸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왕세자였지만 그는 이미 꼭두각시에 불과했습니다. 세자의 측근이었던 나인들도 하나둘씩 궁에서 쫓겨났습니다. 세자를 잘못 모셨다는 죄목으로 세자를 이해하고 위로해주던 사람들이 사라졌습니다. 세자는 점점 더 외로워졌습니다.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을 미워했고 신하들은 자신을 두려워했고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씩 떠나갔습니다. 네 번째 단계, 가짜 뉴스를 퍼뜨리기. 궁궐 안팎으로 세자에 대한 흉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세자가 밤마다 궁을 빠져나가 기생집을 드나든다더라. 세자가 궁녀를 임신시키고 죽였다더라. 세자가 무당을 불러 저주를 한다더라. 이런 소문들은 누가 퍼뜨린 것일까요? 노론이었습니다. 그들은 조직적으로 소문을 만들어냈습니다. 일부는 사실에 근거했지만 크게 과장했고 일부는 완전히 지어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문들은 영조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신하들뿐 아니라 궁녀들도 환관들도 심지어 왕비까지도 세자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영조에게 전했습니다. 물론 그들 뒤에는 노론이 있었습니다. 영조는 괴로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정말로 미쳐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신하들이 자기 아들을 죽이기 위해 조직적으로 거짓 정보를 흘리고 있다는 것을. 노론의 음모는 치밀했습니다. 그들은 증거를 조작하기도 했습니다. 세자가 쓰지도 않은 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세자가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고 거짓 증언을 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노론이 세자를 정말로 미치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거짓이었던 광기가 현실이 되어갔습니다.
끊임없는 압박과 고립, 의심과 두려움 속에서 세자의 정신은 조금씩 무너져 내렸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매일같이 아버지에게 꾸중을 듣고 신하들에게 비난을 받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자신에 대한 나쁜 소문이 궁궐을 떠도는 상황을, 그 속에서 정신을 온전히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사도세자는 정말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감정 조절이 어려워졌고 때로는 폭력적이 되었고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노론은 이것을 기다렸습니다. 보십시오. 우리 말이 맞지 않았습니까? 세자는 정말로 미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론의 음모였습니다. 왕세자를 직접 죽일 수는 없으니 왕이 직접 아들을 죽이도록 만드는 것. 그리고 그 전에 세자를 정말로 미치게 만드는 것. 그래야 아무도 의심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그 음모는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천칠백육십이 년 윤오월, 드디어 결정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나경원이라는 환관이 영조에게 상소를 올렸습니다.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세자가 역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세자가 전하를 죽이려 합니다. 세자의 주변 사람들이 모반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환관 나경원이 과연 혼자 힘으로 이런 대담한 고변을 할 수 있었을까요? 왕세자를 고발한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입니다. 만약 거짓이라면 즉시 죽임을 당합니다. 역사학자들은 추정합니다. 나경원의 뒤에는 노론이 있었을 것이라고. 누군가 그에게 용기를 주고 내용을 알려주고 보호를 약속했을 것이라고. 아마도 고변 후 후한상을 주겠다는 약속도 있었을 것입니다. 영조는 이 고변을 받고 드디어 폭발했습니다. 오십이 년 세월 동안 쌓인 콤플렉스, 경종 독살 의혹에 대한 피해의식, 아들에 대한 실망감, 그리고 신하들로부터 끊임없이 들어온 세자의 문제 행동 보고들, 모든 것이 한 번에 터져나왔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참았던 화산이 폭발하듯이. 영조는 세자를 불렀습니다. 내가 과인을 죽이려 했다는 것이 사실이냐? 세자는 울먹였습니다. 아바마마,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누명입니다. 아직도 거짓말을 하느냐? 내 주변 사람들이 모두 증언했다. 아바마마, 소자는, 소자는, 세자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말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눈에는 이미 분노와 실망만이 가득했습니다.
영조는 먼저 세자에게 자결을 명령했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어라. 하지만 세자는 차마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영조는 다른 명령을 내렸습니다. 뒤주를 가져오라. 쌀을 보관하는 나무궤짝. 그 작은 공간에 스물여덟 살 청년을 집어넣었습니다. 아바마마, 소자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아바마마, 내 스스로 자결하지 못한다면 이것이 내 마지막 처소다. 뒤주 뚜껑이 닫혔습니다. 그렇게 팔 일이 흘렀습니다. 한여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윤오월, 좁은 뒤주 안의 온도는 오십 도를 넘었을 것입니다. 물도 음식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첫날 세자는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아바마마, 제발 살려주십시오. 소자가 잘못했습니다. 둘째 날 목소리가 약해졌습니다. 물, 물 한 모금만. 제발. 셋째 날 세자는 자신의 아들 정조를 불렀습니다. 세손아, 아비를 용서하여라. 넷째 날부터는 거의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가끔씩 신음소리만 새어나왔습니다. 다섯째 날 혜경궁 홍씨가 영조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바마마, 제발 세자를 살려주소서. 하지만 영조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여섯째 날 세자의 어머니였던 영빈 이씨도 이미 세상을 떠난 지 오래였습니다. 세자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일곱째 날 뒤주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세자가 이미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궁궐 사람들은 그 앞을 지나다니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왕의 명령입니다. 누가 감히 뒤주를 열 수 있겠습니까? 혜경궁 홍씨는 한중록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뒤주 앞을 지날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멀리서 바라보며 눈물만 흘렸습니다. 여덟째 날 천칠백육십이 년 윤오월 이십일일 뒤주 안에서 더 이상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뚜껑을 열었을 때 조선의 왕세자는 이미 차가운 시신이 되어 있었습니다. 스물여덟 살 사도세자의 짧은 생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도세자에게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훗날 조선의 제이십이 대 왕이 되는 정조. 그는 아버지가 뒤주에서 죽어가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겨우 열한 살의 나이에 정조는 평생 이 트라우마를 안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죽음으로 몬 것이 누구인지. 노론이었습니다. 특히 외할아버지 홍봉한과 외삼촌 홍인한, 그들이 아버지를 죽이는데 앞장섰다는 것을. 정조는 왕이 된 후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사도세자를 사도라 추존하고 장헌세자라는 시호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노론 세력을 견제하며 아버지가 꿈꿨던 개혁을 이어갔습니다. 정조는 먼저 홍인한을 숙청했습니다. 아버지를 죽인 주범. 정조는 그를 귀양 보낸 후 사사했습니다. 그리고 노론의 다른 핵심 인물들도 하나둘씩 권력에서 밀어냈습니다. 화성 건설. 이것은 단순한 도시 건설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묘를 수원으로 옮기고 그곳에 새로운 도시를 만드는 것. 노론의 권력 기반인 한양을 벗어나 새로운 정치 중심지를 만들려는 시도였습니다. 규장각 설립. 노론이 장악한 기존 관료 체계를 우회하기 위해 정조는 규장각이라는 새로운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능력 있는 인재들을 키워냈습니다. 서울과 평민에게도 기회를 주는 인재 등용. 바로 아버지 사도세자가 꿈꿨던 것입니다. 정조는 신분에 관계없이 실력 있는 사람을 등용했습니다. 노론은 이것을 극렬히 반대했지만 정조는 밀어붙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었고 노론에 대한 저항이었습니다. 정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그 사실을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다. 매년 아버지의 묘를 찾아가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지켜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이제는 아바마마의 뜻을 펼치겠습니다. 사도세자는 왕이 되지 못했지만 그의 아들 정조는 조선 역사상 가장 빛나는 왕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도세자가 꿈꿨던 개혁을 정조가 대신 이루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아버지의 한이 풀리도록. 사도세자. 우리는 그를 광인으로 기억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는 정말 미친 것일까요? 아니면 미쳐가도록 몰린 것일까요? 정치적 희생양, 권력의 제물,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두려움 사이에서 무너진 청년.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사도세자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영조는 과연 좋은 아버지였을까요? 노론의 음모, 과연 어디까지가 사실일까요? 궁중비사 인생극장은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선 최고의 스캔들, 왕의 사랑을 둘러싼 두 여인의 전쟁, 장희빈과 인현왕후의 이야기를 가져오겠습니다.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다음 주에 만나요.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 주세요. 궁중비사 인생극장이었습니다.